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파이파파에는 좋은 정보도 많고 어, 쓸데없는 뭐 그런 글도 많습니다. 골라서 우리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글만 어, 흡수하시면 이 파이코인에 대한 지식도 늘어나실 거라고 봅니다. 자, 함께 보시죠. 지금 접속을 했는데, 자, 천일 닉네임 황금 레시피, 제목 미래 인류의 진정한 화폐 파이코인, 칠만 명 pioneer 분들이 모두 보시도록. 와, 좀 거창하죠 뭔가. 자, 함께 보죠. 어, 차트도 하나 캡처해 주셨고, 후오비에 상장된 파이코인 아이오유 상장가 기준으로 차트를 그려봤습니다. 자, 여기서 뭐 그냥 천국 가는 그림이네요. 딱 봐도. 한번 내용을 보죠. 아래의 기간은 무시하시고 대략 이천삼십 년경에 파이코인의 예상 가격은 삼천 달러 전후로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이천사십 년경에는 삼만 삼천 달러 정도까지 파동을 잡아본 개인적인 예상 흐름입니다. 제가 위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를 찾아라는 유튜버 동영상을 보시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확신은 없지요. 그러나 자신이 확신이 없다고 다른 사람이 확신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뭔 말이냐 하면 누군가는 세상을 바르게 읽고 세상 속에 파이코인을 정확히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이는 지금 파이코인을 오백 원, 천 원 사이에 물물 교환으로 파이코인을 흡수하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파이코인 생태계에서 파이당 만 원 이상, 백만 원까지 생태계에서 참여해서 자신이 생각하는 각자 나름대로 파이코인의 생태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년 이상 돈시장을 경험하고 있고, 경제책과 유대인의 경제사 등과 세상 속의 돈의 흐름을 공부, 추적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앞으로의 미래의 화폐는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진 신뢰 기반의 코인이 거래수단이자 화폐가 될 거라는 겁니다. 기축의 변화는 주기적으로 변해왔으며 이러한 기축의 변화에 따라서 세계의 패권국이 여섯 번 존재했으며 기축통화의 수명, 어, 밑에 내용이 상당하네요. 자, 밑에 보면은 기축통화의 수명, 미국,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스페인, 포르투갈 요렇게 쭉 있습니다. 천사백오십 년부터 쭉 넘어왔네요. 가장 마지막에 현재까지 미국이 이제 달러로 쥐고 흔들고 있죠.
기축국의 생명은 대략 백십 년 주기입니다. 미국은 이미 백십 년 이상 기축국이면서 현재 패권국입니다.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미 사십 년 이상 유대계 또는 자본을 컨트롤하는 자들로부터 새로운 화폐를 만들겠다는 시도가 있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달러를 대체할 새로운 화폐는 없었으며 시도한 나라는 몇몇이 있습니다만 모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위에 말씀드렸듯이 사십 년 이상 이미 새로운 화폐를 준비하고 있고, 저 개인적인 관점은 세상을 지배할 새로운 화폐는 지금으로서는 파이코인이 유일하다고 판단합니다. 중국의 위안화는 공산국가로의 신뢰감이 없고 절대로 기축이 될 수 없습니다. 다른 나라 화폐 역시 지금으로서는 미국 달러를 대체할 유력 후보는 없습니다. 혹자는 좀 더 먼 미래에 한국이 초일류 국가로 발돋움하면서 한국에서 새로운 미래의 화폐가 나온다는 예언들이 있긴 한데 그건 아직 판단하기 이릅니다. 그러나 지금 전 세계 유통이 가능하고 실제 화폐로서 사용이 가능한 가장 유력한 후보는 제 기준에서는 파이코인이 가장 강력하다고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달러의 패권을 이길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은 하는데 물론 강력한 달러 패권의 저항이 있겠지요. 그러나 그건 세상의 흐름으로 보자면 어차피 달러의 패권은 작아지거나 약화될 겁니다. 결국 미래의 화폐는 파이코인이 가장 유력한 후보입니다. 파이코인이 파이당 오만 달러 정도 이른다고 개인적으로 예상되는 이천사십 년에는 파이코인과 달러가 공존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달러는 지나친 발행량과 달러가 기축인 만큼 발행된 달러 유통이 각국의 달러 보유 선호도가 높은 관계로 달러는 각국의 안전자본 개념으로 보유 축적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달러의 가치가 하락되는 순간 각국의 달러는 오히려 미국으로 환전하는 수요가 몰림에 따라서 달러의 가치는 폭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겠지만 미국의 경제의 일부 붕괴, 미국 은행의 상당수 붕괴 조짐이 있어 이러한 일들이 가속화될 경우 미국 달러는 급속히 붕괴될 수 있는데, 달러가 미국으로 몰리는 경우 달러의 가치 하락은 불보듯 뻔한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 입장에서 새로운 방식의 생각들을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코인에 대한 투자인데, 지금의 코인 시장으로서는 미국의 달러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흡수하기 절대 어렵습니다. 와, 밑에 내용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끝까지 함께 보시죠. 자주 올라오는 글이 아닙니다. 이런 게. 대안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파이코인이 지금의 기축인 달러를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을 흡수한다면 미국은 지금의 패권을 유지 가능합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보면 이건 미국 입장에서는 적극 추천 권장해야 할 사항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세상의 복잡성을 인정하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하려고 하지만 그 속에는 모든 권력과 음모와 장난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파이코인의 초기 상장가는 십 달러에서 십칠 달러 사이에 상장 이후 짧은 시점에 백 달러 이상, 강하게는 삼백오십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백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 사이에 장기간 박스권을 형성하다가 일 차 최대 펌핑 가격 천팔백 달러까지 이, 삼 년 안에 이룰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후 조정 후에 칠백 달러에서 구백 달러 사이까지 조정 후에 다시 상승하기 시작해서 이천삼십 년경에는 삼천 달러 이상, 칠천 달러까지 이를 수 있다고 봅니다. 항상 우리는 기회가 왔음에도 그 기회가 왔는지조차 이해 못하고 파이코인이라는 걸쭉한 거물을 손에 거머쥐었음에도 자기 스스로 이해 못하고 초기에 또는 적은 가치로 쉽게 사용하는 어리석음을 겪지 않으셨으면 바라는 마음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파이코인은 미래의 달러와 파이코인 그리고 몇 가지 코인이 동시에 사용되는 시대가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달러 패권의 유지 방법. 자, 봅시다. 달러가 여기 이렇게 있고 달러 부의 이동, 파이코인의 흡수 소멸. 파이코인이 이렇게 있는데 칸칸이 있는데 달러가 요 칸에 들어온다. 달러 가치의 파이코인의 흡수 소멸로 인해서 달러의 수명 연장, 파이코인의 가치 상승. 여기에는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갑자기 또 나옵니다. 자, 금융위기였죠, 이때. 자, 요런 사건이 있었고 밑으로 쭉쭉 봅시다. 자, 여기 보면 되겠네요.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에 그 당시 달러 발행량과 이천이십사 년 칠월달 현재 여섯 배의 달러가 더 발행되었습니다. 지금 달러는 이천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사 년간 무려 여섯 배의 달러가 추가 발행되었습니다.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물가 변동 추이를 보시면 이천 년의 물가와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화폐 발행량과 물가의 변동 추이를 볼 수 있습니다. 물가 변동 추이를 올려드리는 것은 추가로 발행되는 화폐의 가치는 물가를 끌어올립니다. 반면에 월급을 받아도 물가의 오름을 따라가지 못하고 우리의 생활은 더욱더 궁핍해지는 원인입니다. 월급은 더 받았는데 왜 살기는 더 힘들어지지? 이게 원인입니다. 담배가 이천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짜장면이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육개장 사발면이 사백 원에서 천 원, 서울 아파트는 이, 삼억이었는데 십억이다. 자본주의의 물가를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국제적으로 달러의 수요와 유통량에 비하여 지나치게 발행된 달러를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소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물가는 전체적으로 내려가겠지요. 그러나 달러의 패권을 쥐고 있는 미국 플러스 미국 연준 등 달러를 발행한 주체는 몇 번에 걸쳐 달러를 소각하는 척하였지만 결국 발행된 달러를 유지해왔습니다. 앞으로 우크라이나 전쟁 등과 경제의 급작스러운 변화의 시기, 미국은 달러를 더 발행하고 달러의 발행자인 미 연준은 달러 발행에 대한 이자를 더욱더 챙길 겁니다. 미국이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차트를 올려드렸듯이 파이코인에 흡수되어 달러의 유통량이 줄어들고 대신에 파이코인이 대중화된 화폐가 되어가는 모델을 제시하였습니다. 달러가 파이코인에 흡수됨에 따라서 달러의 유통량이 줄고 달러의 소각 효과를 가지게 될 겁니다. 미국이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달러 유통량을 줄이는 역할을 할 존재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게 파이코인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파이코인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정확히 이해하시고 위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를 찾아서 내용을 유튜브에서 시청 바랍니다. 우리 인간들이 착각하는 또는 망각하는 요소들을 냉정하게 꼬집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유튜브도 올려주셨습니다. 제목만 보면 소름 끼치는 건 십오 년 전 그의 말이 지금 내 눈앞에 그대로 실현됐다. 쭉 내려가 볼까요? 파이코인의 초기 가격 삼백십사 달러를 염원하며 제 나름대로 여러분들의 파이에 대하여 알려드리고자 글 열심히 작성했습니다. 아, 그러신 것 같습니다. 진짜 이까지만 봐도 제가 목이 아플 정도로 상당히 방대한 용량을 이렇게 풀어주셨습니다. 자, 밑에 드디어 자, 어떻게 글이 마감되는지 함께 보죠. 파이코인의 총 발행량은 천억 개입니다. 이 중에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수량은 육백오십 개입니다. 개인적으로 유통 가능한 최대 수량은 이백억 개가 최대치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이백억 개는 미국이 발행한 달러의 오십 퍼센트다. 이 정도면 답이 되지 않습니까? 자신이 소유한 파이코인을 쉽게 소비하지 않도록 잘 간직들 바랍니다. 그동안 모든 금융의 역사에서 금융인이, 지식인이 지금의 금융을 바르게 갈 방향을 제시한 사람이 있었나요? 건방질지 모르겠지만 제가 세상이 갈 미래의 금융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아, 대단하신 글입니다, 진짜. 이 정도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적어주셨는지 아까 앞에 두 글과는 뭐 천지 차이죠. 바로 느낌이 오시죠. 자, 달러와 이 파이코인의 관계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을 해주셨는데 거의 뭐 무당처럼 글이 쑥쑥 나오시죠, 아주.
대단합니다, 진짜. 자, 이거는 뭐 민심은 안 봐도 그냥 쭉쭉 뻔합니다, 이거는. 역시 뭐 따봉이 많이 나오죠. 자, 지금 황금 레시피님의 글이 오늘의 인기글 삼 위를 차지했는데 이거는 뭐 삼 위를 차지할 글은 아닌 것 같고 수준이요. 상당히 높습니다, 수준이. 자, 제목처럼 전부 진짜 pioneer들이 다 한 번씩 읽어봐야 될 글로 보입니다. 저는 처음에 딱 시작할 때 이제 아이오유 가격이 나오길래 또 어, 이게 뭐 크게 의미가 있나 싶었는데 밑으로 내용을 갈수록 이 기축통화의 변화, 뭐 달러의 지금까지의 모습 요런 거를 이제 딱 제시하시면서 파이코인으로 자연스럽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요렇게 적어 주셨습니다. 자, 모든 채굴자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황금 레시피님이 올려주신 글이 인기글 베스트 삼 위를 차지했지만 실제로는 뭐 거의 일 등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의미 있는 황금 레시피님의 글이 올라왔었죠. 자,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